<laughs> 아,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구고. 아, 오늘 가볍게 일하려고 했는데 와, 일이 커졌어요. 지금 여기 오는데 제 판문점 <laughs> 이정표도 보이고 막 그래요. 지금 여기 지금. 예, 안녕하세요. 연어입니다. 예, 오늘 선거 아침에 투표하고, 예, 한 열두 시쯤 투표하고, 예, 슬슬 한 시쯤 나와가지고 폰 좀 보는데 조용하다가 이제 좀 뜨기 시작하네요. 예, 뭐 좋은 거 한, 하나, 한두 개 정도 놓치고, 일단은 저도 일단 움직여야 돼서 교통비 안 드리고 요 근처에서 잡았어요. 운서역 근처에서 일단은 요거 이 번 출구 쪽에서 뜬 건데, 예, 오목교 가요. 육만 오천 원? 예. 육만 오천 원 오목교 갔다가, 예. <laughs> 저 어디로 올까요? 예, 다시 일로 와요. 저는 무조건 일로 와요. 예. <laughs> 우선은 오늘 크게 무리 없이 어차피 영종 들어왔다가, 예, 뭐 콜이 뜨면 잡겠지만 없으면은, 예, 크게 무리 안 하고 일찍 들어갈 수도 있고, 가볍게 오늘 일할 생각이고요. 아무튼 일단 오목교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목교 가서, 예, 도착 영상 없이 다시 일로 들어와서 죽으면은 영상 오늘 없는 거고요. 또 콜 잡으면 영상 있어요. 예. 아무튼 일단 오목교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목교 갔다가 다시 운서 와서 꼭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지금 여기 발산역이고요. 예, 저기 오 호선 오목교 도착해서 오 호선 타고 올라오다가 저기 어디야, 이거 이게 커졌어요. 예, 이거하고 뭐 양재도 같이 떴는데 양재는 뭐 크게 땡기질 않아요. 예. 시간도 오래 걸리고 금액도 이거보다 싸게 올라왔거든요. 예. 일단은 운양동 갔다가 이거 운양역 근처거든요. 골드라인 타고 김포공항으로 가서 다시 영종으로 들어가면 돼요. 뭐 어차피 지금 운서 들어간다고 해도 지금 뭐 다섯 시, 여섯 시 때가 콜이 약간 끊기는 시간이라서 차라리 요거 하나 타고 들어가서 하나 잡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그러면 우선 뭐 지금 발산역 근처에서 뜬 거니까 일단 운양동 갔다가 영종도로 들어가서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예, 우선은 운서로 들어와서, 예, 저녁 먹고, 예, 밥 좀 먹고 이렇게 잠깐 앉아 있다가 일단 콜은 잡았어요. 예, 근데 파주를 가는데 저는 여기 이 지역을 처음 들어봤거든요.
백석리? <laughs> 일단, 일단 잡아놓고 검색을 해봤어요. 검색을 해봤는데 일단은 파주역이랑 가까워요. 그나마. 예. 파주역이랑 가깝고 이거 법인콜인데, 예, 현금 법인콜. 예. <laughs> 일단 가볼게요. 아직 시간도 이르고, 예. 뭐 여기서 어차피 내비상으로 보니까 한, 한 시간이 안 걸리더라고요. 일단 가보고, 예. 여기 백석리 일단 <laughs> 가면서 생각할게요. 갔다가 여기서 광탄이 가까우면은 광탄 가봐도 되고, 예, 오늘 광탄 바다콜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제법. 예. 이래저래 많이 보여가지고 광탄에서 뜨면은 뭐 택시바운드 광탄이 얼마나 거리가 될지 감도 안 와요 지금 여기. 일단 영상 끊고 가면 손님한테 가면서 일단은, 예, 뭐 이것저것 좀, 예, 계산 좀 짱구 좀 굴려보고, 예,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일단은 가볼게요. 어, 여기 어딘지. <laughs> 이거 느낌이 근데 좀 쎄해요. 예, 이거 갔다가, 아, 이거 왠지 좀 무서운 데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. <laughs> 그러면은, 예, 파주 백석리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지금 제 얼굴이 거의 안 나오죠? 예, 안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여기 조명이 없어요, 여기 지금. <laughs> 아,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구고. 아, 오늘 가볍게 일하려고 했는데 와, 일이 커졌어요. 지금 여기 오는데 제 판문점 <laughs> 이정표도 보이고 막 그래요. 지금 여기 지금 파주역 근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저기 광탄 지금 핸들로 하나 떠 있어요. 송도 가는 게. 그래서 저 나오면서 일단 내비 얼마나 걸리나 찍어봤거든요. 택시로. 택시로 삼십 분 걸려요. <laughs> 그리고 문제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여기서 택시가 잡힐지 안 잡힐지도 모르겠어요. 지금 일단은 파주역까지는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걸어 나가야 돼요. 어, 이제 좀 얼굴 좀 보인다. 어, 여기 조명 좀 있네. 지금 우선 있는 데가 저거 일단 핸들 저거 제가 봤을 때 저거 송도는 영장리에서 뜬 거라서 쉽게 안 빠질 것 같고, 봉암? 나 어디야 이거? <laughs> 예, 두원공과대학. 예, 두원공과대학. 야, 나 진짜 여기서 저 더 올라가면 문산. 예, 조금만 여기 더 올라가면 이제 저기 이제 월북할 수 있어요. <laughs> 야, 이거, 야, 살다 살다 여기 문산 저기 저 위에 있잖아요. 여기, 여기 문산 반구정으로 장어 먹으러 가봤었는데, 야, 대리로 여기를 올 줄 진짜, 와. <laughs> 야, 송도 저거 커진다, 금에.
근데 이거 삼십 분? 아, 이거는 손님한테도 말이 안 돼, 이거. 만약에 이 콜이 지금 저게 광탄 쪽에 기사님이, 핸들 기사님들이 없어서 핸들에서 나한테 전화가 오고 가라고 하면은 택시비 지원 받고 손님한테 시간 양해 구하고 그러고 가면 되긴 하는데, 그렇지 않는 한 저거 삼십 분 걸려서 못 잡아요. 예약콜도 아니고 아무리 외곽 지역이라고 해도 그래도 이십 분? 이십오 분 내에는 가야 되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건 일단 택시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어요, 지금 여기. <laughs> 아, 환장한다. 아무튼 일단 파주역으로 일단 가요, 나는. 일단 제가 아는 데는 여기 지금 저쪽에 두원공과대학 뭐 간판도 보이고 막 해요. 예. 말만 들어봤지 두원공과대학이 파주에 있다는 것만 들어봤지. 예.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나는 여기 <laughs> 아무튼 우선은, 예, 일단 저쪽 일단 파주역 가서 어디론가 가고 이제 아무 생각 없고 여기서 콜이 뜰 거란 기대 안 하고 로지 기준으로 나 혼자 있고 여기서 만약에 콜이 뜨면 다 될 거고. 아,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아무튼 일단 뭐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지금 여기 광탄 농협 있는데, 예, 들어왔어요. 예. 아까 금촌에서, 예, 저기 뭐야, 어, 콜을 봤어요. 광탄에서 뜨는 거를, 예, 뜨는 걸 봐서, 어, 찍어 탈 만한 게 있었어요. 찍어 탈 만한 게 있었는데 뭐 택시비나 뭐 이런저런 거 다 생각을 하면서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한 번씩만 커져라 커져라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, 예, 안 커지고 자동에서 커져서 빠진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어요. 예. 그냥 쑥쑥 쑥쑥 다 빠져요. 예. 그러면서 그냥 버스가 오길래 일단 타고는 들어왔어요. 들어왔는데 지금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광탄으로 그냥 뭐 아니면 도예요, 이제 여기서. 예, 이미 이 근처에 있는 뭐 큰 식당들, 뭐 저쪽 좀 멀리 있는데 무슨 헤든터나 뭐 이런 데 있죠. 아마 세장명가 뭐 이런 데 문 다 닫았을 거예요. 지금 시간이면 다 닫았을 테고, 그냥 뭐 아니면 도예요, 이제 진짜. 예. <laughs> 여기서 이제 죽냐 사냐 문제인데 어떻게 될지 진짜 아무도, 저도 모르고 이제 몰라요. 예. 광탄이 진짜 가끔씩 열 시 넘어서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콜이 나올 때가 많거든요. 예, 은근히 많아요. 예. 그리고 솔직히 여기는 뚜벅이 기사님들이 물론 뭐 예약 콜이 떠서 가는 거는 큰 문제가 없는데, 즉시 출발로 여기 광탄 농협 근처에서 뜨는 게 아닌 이상 솔직히 말해서 쉽지는 않거든요. 예. 아, 일단은 <laughs> 일단 한번 잘 잡아 볼게요. 예. 아무튼 일단은, 예. 그리고 아까 전에 파주역에서 이제 금촌으로 내려오고 나서, 예, 저기 뒤에 문산역, 파주역에서 내려 완전 금촌까지 다 내려와서 전철 찍고 나와서 봤는데 문산역에서 근처, 문산역 근처에서 하남 가는 게 구만 원 떠있다 구만 오천 원 돼서 눌렀는데 놓쳤어요. 예. <laughs> 오늘 위험해요. 예. 반응 속도가 조금씩 느려요, 제가 지금. 예. 이러면은, 예, 쉽지 않아요. 일단은 그래도, 예, 잘 잡아 볼게요. 예. 어떻게 될지 진짜 아무도 모르지만, 예, 한번 콜 잡게 되면 영상 또 이어가야겠습니다. 예, 연어입니다. 아, 광탄 빡세네요, 빡세. 콜이 몇 개 떴어요. 예, 인천 가는 거, 밑 도화동 가는 거 오만 원 들어왔는데 여기까지 들어서 그건 못 잡겠고, 지금 여기 용인 동백 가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뭐 일산 가는 거 뭐 삼만 원, 파주 가는 거 삼만 원, 뭐 계속 콜은 떴어요. 요 근처에서 신산리 그래서 떴는데, 아, 빡세요, 빡세. 일단은 나갈게요. 일단은 판교로 갑니다. 예, 판교로 가는데 육만 칠천이백 포인트가 얼마죠? 이거? 팔만 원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아, 팔만, 한 팔만 사천 원 정도 되네요. 예, 일단은, 일단 분당으로 갑니다. 아, 그래서 더 있다가는 지칠 것 같아요. 아, 아무튼 일단 분당으로, 판교로 가고요. 일단 판교 가서 영상 다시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지금 여기, 예, 판교 보뜰 구단지 도착했고요. 한 1시간 정도 걸려요. 예, 대충, 그러니까 안 막힐 때 기준으로 판교 한 시간. 예. 그러니까 강남, 뭐 압구정, 뭐 이런 데는 조금 더 빨리 가는데 시간 차이 큰 차이 없어요. 예. 아무튼 일단은 여기 왔어요. 팔만 사천 원. 음, 금액 자체가 나쁘지는 않아요. 나쁜 금액은 아닌데 제가 원하던 방향성에서 오늘, 오늘 한정이에요. 오늘 한정. 오늘 한정으로 제가 원하는 방향성과 금액으로는 안 맞아요. 네. 물론 좋은 콜이긴 해요. 팔만 사천 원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좋은 콜이긴 한데, 아, 아무튼 <laughs> 이제 문제는 이제 판교. 어, 오늘이 이제 내일이 다시 평일이란 말이에요. 목요일. 그렇기 때문에 오늘 거의 이제 밤에는 거의 일요일 분위기예요. 일요일 분위기. 그래서 콜이 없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떨어진 데 보통 구단지라서 천상 판교역 쪽으로 가긴 해야 돼요. 다른 거 이제 다 필요 없고요. 진짜로 그냥 <laughs> 인천 하나만 주세요. 인천 하나. 아, 진짜 아까 오늘 몇 번이고 얘기하는데 얘기했지만, 예, 가볍게 탄다고 했잖아요. 가볍게 타려고 했는데 많이 무거워졌어요. 파주를 가는 바람에. <laughs> 어, 고등동에서 서해 더 블루팍스, 저거 북광장 바로 옆이거든요. 하, 아무튼 우선은 판교역 쪽으로 일단 가볼게요. 예. 물론 여기 지금 보통 구단지면 여기서 서현 쪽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, 어차피 서현 그 먹자 쪽은 이미 식당들이 다 문을 닫아서 큰 의미 없고, 그래도 뜬금포 하나는 판교예요. 항상. 예. 항상 판교에서 콜을 줘요, 저한테. 그러니까 일단 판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잠시 뒤에 예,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지금 판교에서 거의 한 1시간 넘게 있었는데, 와, 저도 참 미친놈이에요, 진짜 나는. 운중동에서 마포 대흥동 가는 게 사만 팔천 원까지 올랐어요. 그걸 더 키워먹겠다고 버티고 안 잡고 있다가, 예, 죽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서 강남 논현동 가는 거 삼만 원도 줬는데 그것도 안 잡아요. 아, 진짜. <laughs> 아, 마포 대흥동은 그건 택시비를 들여 한 만 원 정도면 아마 운중 십삼 단지에서 떴었거든요. 그거 가도 되는 건데, 아, 왜 안 잡았는지 모르겠네. 진짜 이해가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판교에서 뭐 푸단도 키고 있었는데, 여기서 자동 들어왔던 거는 뭐 이렇게 이천 가는 거 이렇게 진짜 많이 줘요. 평소에 오면은 주지도 않던 거를 이천, 이천 가는 것만 한 세 개 받은 것 같아요. 이천 가는 거 세 개, 그리고 광주 가는 거 또 한 서너 개. 그거 외에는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콜은 없었어요. 그 운중동에서 뜬 거, 대흥동 가는 거 그거 하나 말고는. 예. 없었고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피플 타고 집을 가야 되나? <laughs> 아니면은 저기 판교역 저기 어디에요? 판교 아이씨 올라가기 전에 저쪽 현대백화점 있는데, 거기에서 일일공일 엠번이 아마 한 시 반에 막차가 지나갈 거예요. 예. 저희 교보 가는 거. 예. 교보 가나? 아무튼 강남 들어가는 버스 있어요. 예. 그거를 타야 되나 싶기도 하고 환장하겠네요, 진짜. 기사님은 아까 전에 한 이십 명 있었는데 조금씩 줄어요. 예. 조금씩 줄고 열두 명까지 줄긴 했는데, 아, 이거, 아, 어떻게 해야 되나.
뭐 하나는 나, 뭐 하나 나올 줄 알았는데, 아, 그거를 논현동 가는, 강남 논현동 가는 걸 안 잡았으니 강남을 갔으면 뭐라도 잡아 탔을 텐데, 아, 아쉽네. <laughs> 아무튼 우선은 일단 판교에서, 예, 많이 죽었고 한 시간 정도 죽었고요. 예, 혹시라도, 예, 이제 방법은 그냥 일 그만하고 들어갈 거면은, 예, 피플을 타고 들어가면 되고, 피플이 있으면은 타고 들어가면 되고, 안 되겠다 싶으면은 뭐 아예 그냥 어떻게 그냥 저거 일일공일 엠번 그거 타고 강남을 가서 거기서 뭐 인천이라도 하나 잡고 가든지. 예. 아무튼, 예, 변동사항 생기면 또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예, 우선은 판교에 계속 있었어요. 일일공일 엠번이 공휴일엔 안 다니나 봐요. 버스 정보가 안 떠요. 그래서 그냥 여기 계속 있었어요. 판교에 계속 있고 그냥 있고 가만히 있고 하다가, 와, 진짜 뭐 안 울려요. 뭐 콜이 아예 안 울려요. 안 울려. 예. <laughs> 뭐 피플카도 봤는데 피플카도 없고 뭐도 없고, 아무튼 여기서 어떻게 나갈 방법이 없어요. 서울 택시를 쇼부를 쳐봤는데 안 간대요 또. 아, 그러다가 이제는, 예, 뭐 없어요. 예, 그냥 막 다 갑니다. 예, 일단, 예, 그냥 삼 번 가요. 이거 삼 번, 삼 번 그 래미안 하이어스? 예, 금정? 금정인가? 삼 번인가? 아무튼 그냥 가요. 이제 막 갑니다. 이제 그냥 다 가요. 이제 아무것도 이제 뒤 없어요. 그냥 막 다, 다 이제 가야죠. 뭐 어차피, 어차피 이제 첫차 타는 거 그냥 여기저기 쑤시면서 다 다녀보죠 뭐. <laughs> 삼 번 갔다가 뭐 거기에 피플카 있으면 거기서 피플카 타고 가고. 예. <laughs> 아무튼 일단은 삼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삼 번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. 예, 연어입니다. 지금 여기 삼 번 래미안 하이어스 도착했고요. 아, 나오면서 손님 이제 주차해드리고 나오면서 불 딱 켰는데 호계동에서 인천 갈산동 가는 게 사만 원이 떠서 바로 눌렀어요, 로지. 아, 근데 타기사 배차 떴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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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콜이 아니죠 뭐. 뭐 어쩔 수 없고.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나 이거 진짜. 뭐 여기라고 딱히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. 뭐 금정이나 삼 번 어디 한 군데 바뀌어도 뭐 의미는 없어요. 예. 의미 없고 그냥 <laughs> 여기 어디 저 앞으로 가면 이제 금정역이거든요. 금정역인데, 아, 일단은 음, 일단 금정역 앞으로 가볼게요. 어차피 삼 번 저쪽 삼 번 역 쪽에서 떠도 어차피 어디서 떠도 이제 택시 찬스 써야 돼요. 써야 되고, 아, <laughs> 진짜 아무 생각 없어요. 이제 진짜 아무 생각 없고 그냥 콜 좀 이제 다 가요. 막, 막 가야지. <laughs> 그러면은 예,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연어입니다. 지금 현재 위치 금정역이고요. 여기 반대편에서 지금 보니까 피플카가 한 대가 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더 여기서 안 버티고 그냥 피플카 지금 예약해놨거든요. 예, 피플 타고 복귀할게요. 아우, 힘들어서 안 되겠네요. 오늘 아, 죽은 시간이 너무 커요. 예, 딱 세 콜 탔어요. 세 콜. 예, 세 콜 탔고 삼십만 오천 원. 예. 단가들은 뭐 나쁘지 않게 다 탔는데, 아, 판교에서 그렇게 죽을진 전 상상도 못했네요, 진짜. 와, 인천 가는 게 하나가 안 떠, 하나가. 와, 진짜 환장해요, 환장해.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마감하고요. 아, 오늘 광탄, 광탄에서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던 것도 같고, 예, 빨리 빠져나오는 게 맞는데, 예. <laughs> 그리고 또 판교 왔을 때도 마포 대흥 가는 거를 그냥 그 택시 찬스 써서 갔어야 되는 게 맞고 해요. 예. 아무튼 오늘 아쉬운 점이 좀 많네요. 아무튼 오늘 이제 여기서 마감하고요. 저는 이만 마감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. 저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